어.
기본적으로 해수부 이전 공약이 왜 나왔냐? 이거는 지금 아, 북극 항로의 활성화와 연결해서 생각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유럽으로 가려면 남방 항로를 통해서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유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북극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그 경비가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요.
네. 음.
그러면 유럽에서 이렇게 오, 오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유력한 어, 항구가 부산 신항입니다. 거기를 중점 항구로 더 개발하고 그 배후에 제조업 단지를 활성화시켜서 조성을 해서 유럽에서 뭐가 싣고 여기까지 오면 부산에서 내려서 거기서 이 차 가공을 하든지 아니면 거꾸로 이렇게 거기서 만들어서 유럽 쪽으로 건너가는 거.
어. 어. 어.
이걸 다 스타디를 많이 하고 나온 공약이 해수부의 부산 이전 플러스 에이치엠엠 본사 이전 그리고 아, 부산 신항의 활성화 음.
아. 아.
그리고 제, 제조 산업단지의 아, 조성 이게 다 연계되어 있는 거예요.
간단치 않은 사업이네요.
음.
아니 이게 부산 입장에서는 정말 쌍수를 들어서 환영해야 되는
오. 혁명이네, 혁명. 어, 혁명이야.
네.
공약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되면 북극 항로화 개설해서 이게 지금 공약이 하나둘씩 실천되면요.
어.
부산이 어떤 면에서 경제적인 면에서 서울 못지않게 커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왜 부결시켜? 이 정신 나갔어요.
아.
제가 보기에.